움켜쥘 수도 버릴 수도 없는 삶의 수수께끼.
어제의 잔상은 아련한 추억이 되고 오늘의 발걸음은 쓰라린 후회로 남는다. 그럼에도 내일의 희망은 꺼지지 않는 불씨처럼 타오른다. 수없이 반복되는 삶의 굴레 속에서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은 그렇게 흘러간다. 삶의 무게는 때론 숨이 막힐 듯 버겁다. 켜켜이 쌓인 시간의 무게는 어깨를 짓누르고 깊어지는 주름은 세월의 무상함을 일깨운다. 젊음의 패기는 어느새 희미해지고 흐릿해진 눈에는 지나온 날들의 후회만이 가득하다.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싶지만 끝없이 이어지는 길 위에서 멈출 수는 없다. 삶은 잠시도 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기에 우리는 그저 따라갈 수밖에 없다. 때로는 지치고 쓰러질 것 같지만 삶의 끈을 놓을 수는 없다. 희망은 덧없는 환상일지라도 그 환상에 기대어 내일의 태양을 간절히 기다린다. 아침이 오면 어제의 슬픔은 잊히고 새로운 하루가 시작될 것이라는 믿음, 그 믿음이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다. 절망의 낭떠러지 앞에서도 희미한 희망의 빛을 찾아 헤매는 것이 인생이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을 향해 끊임없이 달려가야 한다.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이며 삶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이다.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져도 삶에 대한 애절한 연민은 놓을 수 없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추억, 이루지 못한 꿈들, 아직 경험하지 못한 수많은 것들, 삶은 너무나 아름답고 소중하게 떠나보내기에는 너무나 아쉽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다. 산처럼 쌓아둔 재물도 화려한 명예도 결국은 모두 벗어놓고 떠나야 할 빈손임을 언젠가 우리는 그렇게 모든 것을 내려놓고 빈손으로 떠나야 한다. 삶이란 그런 것이다. 움켜쥘 수도 버릴 수도 없는 영원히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 같은 것. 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희망을 찾고 사랑을 나누며 의미를 만들어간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이며 삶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이다. 삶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예측할 수 없는 여정이다. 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희망을 잃지 않고 사랑을 나누며 의미를 찾아야 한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이며 삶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이다. 삶이 이렇게 허무할 줄 알았다면 세상에 나오지 말 것을.
마지막 강을 건너기 위한 준비의 계절입니다. 어여쁘지 않은 꽃이 없고 그립지 않은 추억이 없습니다. 새들의 지저귀는 소리에도 끼어들고 싶고 살랑이는 바람에 몸을 싣고 멀리 멀리 떠나고도 싶습니다. 물결처럼 잔잔한 듯 번지는 그리움은 또 다른 외로움으로 가득 차기도 합니다. 어렴풋이 생각나는 기억들이 영상처럼 어른됩니다. 봄날에 꽃비 내리듯 하늘거리며 애석한 듯 하얀 안갯길을 걸어갑니다. 사람들은 이런 말도 합니다.
삶이 이렇게 허무할 줄 알았다면 세상에 나오지 말 것을. 그러나 아무도 세상이 어떤 곳인지도 모른 채 태어납니다. 그리고 그 삶 속에서 치열하게 쟁취한 행복도 느끼며 나도 부모처럼 내 자식을 낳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인생은 원래 내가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나를 중심으로 펼쳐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의 마음은 다르지요. 부모가 된다는 것은 자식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마음을 특별히 주물주께서 부여하심으로 의무와 사명감만큼이나 철저하게 넘치는 사랑으로 자식을 돌보게 됩니다. 인생 노년의 경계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낍니까? 자식에 대한 고마움도 느끼고 또한 자식에 대한 서운함도 함께 말하기도 하지요. 그러나 부모의 자리는 사랑으로 모든 것을 수용해야 할 자리입니다. 저 넓은 은하의 별자리가 언제나 제자리를 지키듯 부모의 마음 또한 변할 수 없는 천상에서 내려준 진리 같은 보석처럼 변할 줄 모릅니다. 혹여 자식들이 소홀하다고 두려워 마세요. 자식들은 자기를 위해 살아갈 나이니까요. 먼저 간 아내를 그리며 또는 먼저 간 남편을 그리며 가슴 허하게 사는 계절이기도 하지요. 남편이 옆에 있어도 아내가 옆에 있어도 언제 어느 때 헤어질지 모르는 안타까운 시간이 흘러갑니다. 아픈 몸을 이끌고 힘겹게 병마와 싸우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냥 욕심 같은 건 하나하나 버리고 가볍게 걸어갑시다. 가진 게 없어도 빈털터리여도 전혀 속상할 것 없습니다. 자식이 속을 썩여도 허허 웃고 맙시다. 옥매듭은 더 이상 짓지 말고 용서와 너그러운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갈 길 촉박한 길에 이제는 평온함과 평안하기만을 바라니까요. 이젠 스스로 평화의 등대를 찾아 나서는 겁니다. 욕심과 갈등은 모두 내려놓고 미움과 원망 같은 보잘것없는 마음을 죄다 버리다 보면 멀리서 희미하게 등대불이 보이듯이 내 마음속에도 희미하게나마 등대불이 켜집니다. 사랑의 포근한 마음으로 등대를 잘 지키며 마음을 가누다 보면 한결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인생 성공을 거둔 사람이나 실패한 사람이나 다 똑같아지는 공평의 시간입니다. 마지막 강을 편안히 건너기 위해선 찌는 꽃잎보다도 더 가볍게 솔바람에도 훨훨 날 수 있게 새털처럼 가볍게 걸어가야 합니다. 이제는 욕심과 갈등을 모두 내려놓고 사랑과 용서로 가득한 마음으로 나아갑시다. 우리가 찾아갈 평화의 등대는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인생은 뜬 구름 불어오는 한 줄기 바람인 것을.
어머니 품속에서 세상에 나와 얻은 게 무엇이며 잃은 게 무엇이냐? 세상 밝은 빛 줄기 본 것만으로 만족해야 할 것을 하고 싶은 것도 많다더라. 가지고 싶은 것도 많다더라.
다 가져본들 허망된 욕심뿐. 인간의 도리에 어긋나 불행을 초래하고 향락에 젖어 지 자식 새끼 팽개치고 늙어져 병들면 웃잘라고. 피눈물 흘리기 전에 세상을 밝게 보아 선하게 사시게. 비오는 날 산 위에 올라가 내가 사는 세상을 바라보소. 발밑에는 안개구름 두둥실 떠가고 모든 게 내 발 아래 있어 목청 높게 부르지 않아도 다 보이는 것을 애써 찾으려 이곳저곳 헤매었다냐. 어리석은 중생들아, 비워라. 허황된 마음을 쏟아라. 용서를 구하는 눈물을. 너나 나나 불후의 나이에 낀 것은 배에 기름진 비계 덩어리뿐 무엇을 더 가꿀 게 있어 그토록 안타깝게 세월을 잡으려 하느냐. 저 황혼이 물들어오면 1,000원짜리 소주 한 병 손에 쥐고 바람에 실려오는 풀 향기 안주 삼아지는 해 바라보며 아쉬움에 흐르는 눈물 세상 구경시키자꾸나. 여보시게들, 지나가는 여자의 아름다움에 침 흘리거나 쳐다도 보지 말게. 짧은 치마에 현혹되어 인륜마저 저버리는 나쁜 짓 행하지 말고 그냥 무던히 스쳐 지나가는 한 마리 작은 사랑새라 생각하게나. 그리하면 마음에도 닦아내가 부처인 게지. 그렇지 않은가. 다 바람이 그르라 하네. 가만히 있던 마음을 움직여 그 향기에 취해 세상 한번 미쳐보라고 어슬프게 맞장구치며 우리네를 갈구네. 다 바람이 그르라 하네. 내 인생도 그 바람처럼 눈 깜박할 때 내 인생의 삶마저 도적질하네. 그래도 좋은 세상 기뻐하면서 노래 부르며 즐거이 살게나. 살다 보면 좋은 일 생기고 살다 보면 웃을 일 생기네. 오늘 새벽에 일어나거든 어두운 창문을 열고 밖을 쳐다보게나. 싱그러운 아침 햇살이 우리를 부를 걸세. 맨발로 뛰쳐나가 시원한 공기를 흠뻑 마셔보세나. 그러면 바람이 불어와 우리네 삶의 해답을 줄 걸세. 인생의 바람이 나를 부르며 그르라 하네. 시원한 공기를 흠뻑 마셔보세나. 그러면 바람이 불어와 우리네 삶의 해답을 줄 걸세. 인생의 바람이 나를 부르며 그르라 하네. 이것이 인생인 것을.
인생의 보람과 허무함, 선택과 고민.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마다 선택을 하며 그 선택들이 모여 우리의 인생을 구성합니다. 여기서는 이러한 선택의 순간들과 그로 인해 발생하는 보람과 허무함에 대해 탐구합니다. 우리가 직면하는 내적 고민과 외적 도전에 대해 깊이 있게 성찰합니다. 선택이라는 행위가 개인의 삶에 어떠한 의미를 부여하는지, 그리고 그 선택이 가져오는 결과들이 우리의 내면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탐색합니다. 1. 인생의 상대성과 감사. 우리는 타인의 상황을 통해 자신의 상태를 인식합니다. 타인의 어려움이 우리의 상대적 행복을 강조할 수 있지만 이는 깊은 연민과 감사의 마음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은 종종 무료로 주어지는 것들입니다. 맑은 공기, 따스한 햇살, 사랑하는 사람들의 존재는 모두 돈으로 살 수 없는 귀중한 선물입니다. 1. 평온과 내면의 소리. 주변이 소란스러울수록 우리는 내면의 평온을 찾아야 합니다. 낮은 목소리로 말하는 것이 세상의 소음 속에서 더 큰 울림을 가질 수 있습니다. 지위가 높거나 부유함에도 불구하고 걱정과 불안은 끊이지 않습니다. 진정한 평온은 외부 상황이 아닌 내면에서 비롯됩니다. 3. 복과 인연. 복은 단순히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과 인연을 통해 창조됩니다. 인생은 순환하며 우리가 뿌린 것을 거둡니다. 4. 인생의 변덕과 대응. 인생은 예측할 수 없으며 그 불확실성은 주로 인간 마음의 변덕에서 비롯됩니다. 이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잡한 세상에서 단순함과 자연으로의 회귀를 꿈꾸지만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만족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5. 만족과 삶의 질. 만족을 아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만족을 모르는 사람은 무엇을 가지고 있어도 불만족합니다. 삶은 순간의 연속이며 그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6. 인간관계와 사회적 가치. 우리는 서로에게 다양한 가치를 가집니다. 누군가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이며 누군가는 더 가까운 관계를 형성합니다. 각자의 역할과 가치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